여러분 안녕하세요. Righteous soul TV 유튜브 크리에이터 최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그 만 육십 살입니다. 어, 근데 우연찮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는 누구냐에 대한 답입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너가 소중하냐에 대한 답이죠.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냐? 이런 이야기. 나는 누굴까요? 최성주가 이 생, 제가 있는 동안 이, 이 세상에 있는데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쳐서 생겼을까요? 그리고 나는 얼마나 소중할까요? 내가 실패하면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힘들어할까요? 내가 성공을 하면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기뻐할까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인생을 성공한다는 게 참 어렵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음, 참 어디까지 어느 정도 깨닫고 어느 정도 알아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게 참 어쩌면 큰 고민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이 세상이 흘러가지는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저는 저 관련된 영혼들이 있겠죠. 저의 조상들입니다. 저희 조상들은 저를 또 보고 있겠죠. 제가 잘 살고 있는가 못 살고 있는가 보고 있겠죠. 어쩌면 저의 조상들은 제 관중일 수도 있겠죠. 기점에 따라서는 의로운 영혼이든 영혼들이 수많은 영혼이 있겠죠. 저를 탄생하기 위해서는 친가도 외가도 있었을 테니까요. 두 라인에서 저를 만들었을까요? 참 단, 이야기하기는 단순한 복잡, 복잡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제가 이 세상에 살고 있을 때 저를 보는 영혼들이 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잘 살고 있을까요? 못 살고 있을까요에 대해서 그들은 매우 긴장하고 있을 겁니다.
이 삶이라는 게 나 혼자 내 스스로 살면 좋겠지만 내가 사는 과정에서 내 옆에 또 내 아내가 있고 그 아내의 영향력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너무 무책임하죠. 부부라고 만나놓고 부부라고 만나 결혼해놓고 다 각자 개인으로 살고 있으니까요. 하, 마음이 아픕니다. 저도 가끔씩 그 개인으로 살고 싶은 때가 있어요. 다 포기하고. 그 정도로 힘드네요. 요즘에 이게 결혼해서 산다는 게 아마 다 힘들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 모두가 다 그 뭔가에 조금 그 좋은 조건이 아닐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은 지금 이런 이야기가 여러분 이야기가 아닐 것처럼 보이죠. 뭐 저도 그랬으니까요. 저희 유튜브 시청자들이 좀 나이대가 많이 있는 남자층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살아갈 때 그냥 내 행동이 아무도 안 본다고 생각할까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내가 그 바람직하지 않는 행동할 때는 그 내가 느낌, 느낌, 느낌을 받거든요. 많은 사람이 힘들어한다는 사실, 영혼들이. 대신에 내가 좀 바람직한 일을 할 때는 영혼들이 좋아한다는 것도 느끼거든요. 저는 그렇게 성공한 인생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생각했습니다. 만약에 내가 길게 생각하면 나의 디엔에이를 내게 전수해준 그 모든 디엔에이에 관련된 영혼들일 것이고, 조금은 쪽 짧게 생각할 것이면 나에게 디엔에이를 물려준 나의 조상, 조상들을 생각하겠죠. 부끄러울 때도 많죠. 저는 사회면에서 요즘에 계속 이야기 나오고 있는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저를 잘 알지 못하면 그런 거 억지로 듣지는 않지만, 이번 주 교회를 갔더니 그 목사님 설교 속에 그 이야기를 나오더라고요. 모자 그 사건이 나오는데, 그들은 왜 또 그럴 지경이 됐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이 세상에 둘밖에 남지 않았을까? 왜 그 딸은 결혼을 하지 않았고 자기 친정 어머니 둘이서 왜 살았을까?
또 왜 그들의 가족은 엄마와 딸만 고작 둘밖에 없을까? 우리는 이런 이야기가 남 이야기처럼 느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지나서 다음 세, 삼십 년 후 혹은 이제 우리가 이 세상 다 끝나고 그 우리 아들, 딸들 살아있을 때는 그럴지도 모릅니다. 다들 그 모녀처럼 둘이 살겠죠. 저는 이 심각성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 편한 주의로 개인적으로 살다 보면 <clears throat> 결혼도 안 할 수도 있고 결혼해서 하늘 날 수 있고 그렇겠죠. 그리고 개인으로 살려고 결혼해서 부단히 싸우다가 또 저는 세상을 떠날 수 있겠죠. 전 개인으로 안 살려고 그렇게 해도 저랑 함께 산 사람 개인으로 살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거든. 음, 조금은 그 trace back이든 좀 미래를 생각해서 보면 내가 이 세상에 죽고 내 후손들이 잘 살 수 있냐 없나 책임도 내게 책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죽은 후로 태어난 모든 사람, 모든 후손들의 책임이 내가 있거든요. 저는 그런 것이 있어요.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그런 거 있을 때 막았어요. 저는 선생님도 하고 싶었고 사실 대학교에 갈 때 선생님이 되고 싶었거든요. 근데 선생님 길을 막더라고요. 왜 막, 막했을까요? 물론 제 실력도 없었지만 그거는 나를 둘러싼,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그 모호한 에너지체가 약한 거죠. 그러면 이제 내가 이 세상에 살다가 내가 죽고 영원이 됐을 때 내 후손들이 뭘 되고 살 때 내가 그들의 큰 힘이 되, 된다고 하면 그들이 비록 좀 약하더라도 그들이 하고자 하는 일이 있었을 때 신인 내가 그들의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나에게는 그래도 감사하죠. 제가 공직생활 삼십 년 했으니까요. 지금 이렇게 그 육십이 돼서 살아보니까 육십이 돼서 저는 또 그, 어, 좀 살아보려고 요양보호사를 따고 요양원에 팔, 팔 일, 팔 일 동안 근무를 했는데, 팔 일 근무가 쫓겨났는데, 그런 것도 느꼈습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이 시급 수준의 그 보수로 먹고 산다는 사실을.
그만큼 우리 제가 생각할 때 조상의 덕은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급에, 시급을 먹지 않, 먹고 살지 않고 무슨 월급 체계로 생산성에 따른 결과물로 먹고 살 수 있는 직업군에 일한다는 것은 얼마나 좋을까요? 요즘은 그런 생각을, 어제 저녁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음, 저하고 같이 사는 그 아내가 갱년기인지 아니면 몸이 아픈 것인지 어떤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그 세상 일이 다 마음 제 맘같이 되겠습니까? 어쨌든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참 그 살아가는 게 쉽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했죠. 그러면서 저는 또 저 자신에게 그 학대를 했죠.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살까 이런 고민도 했죠. 아마 그런 순간 제 조상들은 깜짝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우리 조상들은 성주야, 다 인생길 그렇단다. 너만 그렇게 힘든 게 아니란다 라고 이야기했겠죠. 세상은 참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왜 이렇게 인문학을 하고 철학을 하고 또 이렇게 그 퇴계 이황의 성학십도를 강의하고 읽어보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 내가 성장을 해서 나와 함께 사는 사람에게 그 성장 결과물을 주기 위한 것이죠. 누가 어쨌든 그 성장 결과물이 없으면 내면에 똥으로 가득 차면 내면의 광고라든지 유튜브 그 쓸데없는 지식이라든지 그런 가득 차 있으면 자기 짝이 보이지가 않죠. 자기만 보이죠. 그래서 결국은 자기 짝도 자기의 삶에 있어서 힘들면 계속 공격할 수도 있겠죠. 세상에, 요즘 세상은 참 힘든 것 같습니다. 제가 퇴직하기 전에 제 자리를 물려주는 그런 이제 케이스인데 참 그 애는 자기 걸 달성하기 위해서 많은 것을 공격하더라고요. 너무 마음이 아팠는데 그래도 그 애가 나한테 그렇더라고요. 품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품는 관점이라는 것은 내가 잘못한 것 같고요. 품어주지 못한 잘못한 것 같아요. 결국 인생길에서 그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품어줘야 될 것 같아요. 품어주고 또 품음을 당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부로 만나서 <clears throat> 산다는 게 참 어렵네요. 우리, 우리 사회에서는 누구 하나 확실히 주도권을 잡고 가는 것도 아니고 어느 어떤 기준이 옳다는 것도 아니고 뭔가 부부가 살아가는데 기준이 이라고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의회에서 근무했는데 의회 의원들하고 상대하다 보니까 또 거기도 기준이 없더라고요. 마찬가지로 부부로 사는 것도 기준이 없네요. 당신이 이런 이런 기준이 잘못됐다 말할 수 있는 근거가 하나도 없으니까요. 음, 우리 조상님들은 그런 것도 보고 있을 거예요. 또 마찬가지로 아내의 조상도 보고 있겠죠. 나와 아내 있는 공간에는 아내 영역에 그 조상의 에너지가 있을 것이고 나의 영역에 조상의 에너지가 있겠죠. 당장에 <clears throat> 돌아가신 우리 어머님, 또 와이프 쪽은 장인 장모가 돌아가실 수 있겠죠. 다 볼 것 같아요. 아, 사는 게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곳은 참 그 결과치들이죠. 다. 조상들이 살아준 결과치죠. 조상들이 복 있게 산 사람, 복을 쌓고 간 사람은 그 자손들이 번창하면서 그래도 덜 힘들게 살 것이고, 조상들이 개판을 치고 간 사람은 조상의 은근과 에너지가 없어서 힘들게 살 것이고, 힘들게 사는 게 아니라 그 후대들이 없어지는 거죠. 지금 겁없이 이렇게 그 엠지세대인지 모르지만 결혼도 하지도 않을 수도 있고, 결혼 삼십 대 막 결혼하고 막 애도 안 나고 막 그렇게 이 어수선한 시기 같더라고. 이 어수선한 시기에 그와 관련된 조상들은 어떨까요? 결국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수선하게 산다고 하는 것은 원인이 있죠. 우리는 모두가 나에게 원인을 찾지만 결국은 나를 일상의 그 선수로 보낸 코치 감독도 책임이 있는 거죠. 방법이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clears throat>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이렇게 시끄럽고 이렇게 정신없는 곳이 어디 또 있을까요?
원칙도 룰도 뭣도 없는 것이 어디 있을까요? 가정에서는 부모, 자식, 뭐 부부 다 엉망진창이죠. 어디도 그 품어주는 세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어떻게든 제가 한번 인연을 맺었고 이렇게 육십까지 살았으니까 끝까지 죽을 때까지 한 여자를 위해 살려고 생각 중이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길이 참 쉬운 일이 아니네요. 음양의 조화로 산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군요. 저도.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그 어려운 길을 다 포기하고 다 이혼하고 서로 헤어지고 사는 것 같습니다. 뭔가 조금 <clears throat> 그래도 이런 나같이 사는 사람들끼리 연대해서 이야기도 하면서 힘을 실어줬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세상은 음, 각자 자기 방식으로 살겠죠. 그, 근데 이제 요즘에 느끼는 것은 그렇게 소중한 난데 그렇게 조상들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유전자를 물려줬는데 그것에 쉽게 승복한 사람들이 많아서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파요. 나는 저렇게 유튜브라고 하고 있는데 참 유튜브도 어렵네요. 어떤 순간에는 하고 싶지 않을 때가 많아요. 힘들어요. 이게 참 힘들다는 걸 알았어요. 하, 부부사이도 힘들고 유튜브도 힘들고 뭐 하나 쉬운 게 없네요. 나이 육십 살 지금 나는 참 절망스럽고 너무 힘든 시기 같습니다. 그래도 그 조상들이 있고 나를 위해서 살아서 유전자, 유전자를 전해줘서 내가 유전자로서의 살아있는 대표 선수이기 때문에 또 일상을 또 견디고 잘 살아줘야 된다는 나의 유전자에 대한 의무이기 때문에 내가 주도해서 내가 해석한 인생길을 살아야죠. 나는 또 와이프에게 또 사랑하는 이야기를 할 겁니다. 내가 살아가는데 다른 방법이 없어요. 아무리 부대끼고 힘들더라도 한번 살아봐야죠. 암컷과 수컷이 만나서 함께 사는 게 쉬운 게 아니네요. 별의별 일이 많이 있죠. 그만큼 암컷의 운명과 수컷의 운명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 삶의 운명에서 서로 영향을 미치는 거죠. 너는 누구냐에 대한 이 질문은 나는 소중하다. 소중한 나다. 이 소중하기 때문에 나는 이 세상에 성공을 해야 된다. 인생에 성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그 조상들이 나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래도 기분 좋은, 조상들이 기분 좋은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고, 조상들이 나를 보고 즐겁게 조, 조상들의 세계에 살 수 있도록 나는 꾸준하게 성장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노력할 것이고 또 노력할 것이고 또 노력해서 사랑하는 나의 아내 정정순을 데리고 끝까지 살 것이고, 또 어느 순간에 내가 하느님이 부르면 내 죽는 그 순간에 그래 나는 한 여자가 나를 사랑해줘서 후회 없이 원 없이 살다가 갑니다. 설령 나의 아내가 그렇게 못한다 할지라도 나의 마음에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 육십이라는 나이가 그런 것 같습니다. 육십이라는 나이는 내가 나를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힘든 그런 충격이 와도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아내가 큰소리 치고 막 그런 것도 내가 견뎌줘야 될 어떤 몫인 것 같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아내를, 아내의 그러한 암컷 앙탈을 혹은 뭐 갱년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난 수컷이니까 견뎌야죠. 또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그렇게 힘들어도 사랑하고 살겠습니다. 내가 사랑해주고 내가 내 아내를 품어주며 살겠습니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